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갤럭시북 사가 가성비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펜티엄 유삼백 씨피유에 오 코어, 최대 사 점 사 기가헤르츠로 터보 부스트까지. 사무용, 업무용으로 딱이면서도 인강이나 교육용으로도 빵빵하게 사용 가능함. 화면은 십오 점 육 인치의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로 눈 편안하게 쓸 수 있고 피엘에스 패널이라 시야각도 넓음. 카드 간편 결제하면 팔 퍼센트 할인 혜택에 포토리뷰 쓰면 한컴 오피스까지. 무선 마우스 증정 이벤트는 덤이지 뭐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베이직북 S라는 초경량 노트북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가벼운 무게가 장점인 듯. 터치스크린이라 손가락으로 직접 조작할 수 있어서 편하고 셀러론 엔 사천백 씨피유로 업무나 인강용으로 딱임. 윈도우 십일 프로가 깔려있어서 최신 오에스까지 지원하는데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로 영상 출력도 가능한 게 진짜 개이득. 사은품도 빵빵하게 주니까 완전 혜자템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베이직스에서 가벼운 노트북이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십사 인치 화면에 풀 에이치디 해상도로 영상도 깔끔하게 볼 수 있고 사 코어 씨피유라서 작업 속도도 빠름. 램 팔 기가바이트면 업무용으론 충분하고 윈도우 십일 홈 버전까지 깔려있으니 바로 사용할 수 있음. 게다가 포토리뷰 이벤트로 네이버페이도 받을 수 있다니 완전 개이득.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디서든 잘 어울리고 휴대성까지 좋아서 이동할 때 부담 없겠지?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